Hello everyone. 네, 여러분들. 예, what day is it today? 오늘 여러분들 무슨 요일입니까? It's Monday or Tuesday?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거는 is 우리 달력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요. When is Earth Day 배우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6월 달이 됐어요. 6월 달이. 자, 6월 달이 영어로 뭡니까? It's June. 그렇죠. June이 됐습니다. 드디어 6월 달이 됐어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곧 학교로 오겠죠. 네, 등교 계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선생님, 선생님보다 더 좋은 영어 선생님과 함께 영어 수업을 하게 될 텐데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열심히 오늘도 수업을 한번 해봅시다. 왜냐? 오늘 레슨 3가 끝나요. 우리는 아마 레슨 4부터 학교에서 할 수도 있는데 레슨 3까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슨 4부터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습 꼭 해주세요. 이 온라인 수업이 좋은 점이 뭐예요? 자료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레슨 1부터 레슨 3까지 예, 다시 한번 공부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꼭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프로젝트 페이지 48 and 49을 하게 될 거예요. 48, 49쪽이요. 그런데 행사 달력 만들기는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좀 하기가 어렵고요. 하지만 Hello World는 볼 수가 있겠죠. Hello World 오늘 재밌습니다. 뭐냐면 여러 나라의 어린이날이에요. 어린이날이 영어로 Children's Day죠. Children 하면 아이들, apostrophe s를 붙여서 소유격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어린이들의 날이란 얘기죠. Children's Day. 그런데 Children's Day가 오직 한국, 코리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나라에 있다는 게 예, 오늘의 Hello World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지금 What do you see? 뭐가 보이나요? 48쪽에 보면 예, calendars가 보이는데 터키, China, 캐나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각각의 어린이날이 다른 모양입니다. 일단 터키는 보이네요. 언제입니까? 4월 23일. 영어로 한다면 April 23rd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중국, China와 캐나다는 언제가 어린이날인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겠습니다. Hello World.
민준아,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싱글벙글이야?
다음 주 수요일이 어린이날이잖아. 그래서 그날 부모님하고 놀이동산에 가기로 했거든.
수요일인데 학교에 안 가고 놀이동산에 간다고?
무슨 소리야. 어린이날은 공휴일이잖아.
그래? 내가 있던 캐나다는 어린이날이 공휴일이 아니거든. 나라마다 어린이날의 의미와 기념하는 방식이 다른가 봐.
물론이지. 우리 다른 나라의 어린이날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우선 세계 최초로 어린이날을 지정한 터키부터 가보자.
좋아.
When is Children's Day in Turkey?
It's April 23rd.
4월 23일은 터키의 독립기념일이자 어린이날로 터키는 전쟁으로 부모를 잃은 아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세계 최초로 어린이날을 지정했어. 터키에서는 어린이날 아이들이 다양한 축제에 참가하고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한 행사들도 많이 열린대.
독립기념일과 어린이날이 같다니 터키의 어린이날은 참 의미 있는 날이구나.
맞아. 이번엔 가까운 중국으로 가보자.
그래.
When is Children's Day in China?
It's June 1st.
1949년 국제여성연합회가 전쟁으로 숨진 어린이들을 추모하고 어린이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6월 1일을 국제 어린이날로 정했는데 이후 중국도 6월 1일을 어린이날로 기념하고 있어.
그럼 중국의 어린이날도 공휴일이야?
그렇진 않아. 대신 학교나 지역에서 어린이날을 위한 행사를 열고 있지.
그렇구나.
에밀리, 이제 내가 살았던 캐나다의 어린이날에 대해 좀 말해줘.
물론이지.
When is Children's Day in Canada?
It's November 20th.
11월 20일이 캐나다의 어린이날이야. 하지만 이날은 공휴일도 아니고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지도 않아.
정말? 그럼 캐나다에서 어린이날은 어떤 의미야?
유엔의 아동권리 협약을 기념하고 어린이와 청소년의 인권보호를 생각해보는 날로 인식되고 있어.
그렇구나.
아차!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도 어린이날 뭘 할지 생각해봐야겠어. 아! 난 놀이동산, 영화관, 박물관, 콘서트장, 야구장 다 갈 거야.
뭐라고? <laughs>
Hello World 잘 봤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정말 신기하죠? 나라마다 어린이날이 있는데 또 어린이날이 각자 다르다는 겁니다. 먼저 어린이날 우리가 들었던 내용부터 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China, 중국입니다. 중국의 어린이날은 언제였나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한번 표시해 볼 수 있어요? June 1st. 그렇죠. June 1st죠. 예, 5월, 아니, 6월 1일이 되죠. 6월 1일이요. 자, 그 다음에 캐나다는 어떻습니까? 캐나다는 November, Yes, 20th. 예, 11월 20일이 되죠.
네, 그렇죠. 잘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June 1st and November 20th라고 해서 이렇게 6월 1일, 11월 20일이 바로 어린이날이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터키는 April 23rd. 그렇죠. April 23rd에서 4월 23일이 되죠. 세계 여러 나라 어린이날 여기 한번 볼게요. 세계 여러 어린이날이 쭉 돼 있어요. 우리나라의 어린이날은 언제입니까? 5월 5일 영어로요. May 5th죠. May 5th, 5월 5일. 우리 방정환 선생님께서 만드셨죠. 어린이날이요. 그 다음에 일본의 어린이날이 있어요. 일본의 어린이날은 언제예요? May 3rd. 그 다음에 May 3rd란다. March 3rd네요. 3월 3일. 그 다음에 May 5th. 우리하고 똑같네요. 5월 5일. 정말 재밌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여자 어린이날하고 남자 어린이날로 나눠서 기념하고 있대요. 일본은 여러모로 참 특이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남자 어린이날은 공휴일인 반면에 또 여자 어린이날은 공휴일이 아니래요. 자, 그 다음에 인도의 어린이날은 November 14th죠. 예, 11월 14일을 어린이날로 기념을 한답니다. 자, 그 외에도 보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어린이날이 없어요. 특별히. 미국이 어린이를 굉장히 사랑하는 나라로 알고 있는데, 보호하고 존중하는 나라로 알고 있는데 의외로 어린이날이 없습니다. 물어본 적이 있죠. When is Children's Day? 라고 했더니 원어민이 묻더라고요. 예, 미국 사람이었는데 What is Children's Day? 그래요. 그 Children's Day가 뭔데 어린이날이? 그래서 뭐 어린이날은 is for children, 뭐 아이들 위한 날이야 그랬더니 그러면은 365일이라고 하대요. 그 사람들은요. 즉 걔네들은 어린이날이 365일이 어린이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모르죠. 뭐 하여튼 어느 게 좋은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우리들의 어린이날은 예, May 5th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9쪽에 가면 리뷰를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리뷰 한번 풀어볼까요? 자, 리뷰 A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뷰 A. 대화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 한 후 그 행사를 골라 기호를 써봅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림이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이렇게 그림이 나올 때는 그림을 빨리 보고 우리 그림에서 어떤 게 나올지를 미리 예측해 보는 게 매우 좋다고 했죠. 자, 그럼 하나 볼게요. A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A 읽을 수 있겠어요? 이게 뭐예요, A가? 예, field trip이죠. Field trip이 뭡니까? What is field trip? 예, field trip은 여러분들 체험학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요? Sports day, 운동회. 그 다음에 이거는 concert죠. Concert죠. Concert, 공연. 그 다음에 talent show, 장기자랑, 뭐 학예회. 그 다음에 예, 생일, birthday. 그 다음에 Earth Day가 나와있죠. 오늘 birthday, Earth Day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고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 하나 그 행사를 골라 기호를 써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있는 날짜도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읽을 수 있겠나요? 4월 12일, April, 그렇죠. 그 다음 5월 22일, 6월 15일, 9월 5일, 3월 13일, 4월 3일 다 읽을 수 있죠? 자, 갑니다. Ready, go.
1,
When is your birthday?
It's May 22nd.
2,
When is the field trip?
It's September 5th.
3,
When is your concert?
It's March 13th.
잘 들어봤습니까? 자, 하나씩 들어보고 선생님과 같이 들으면서 봅시다. 자, 1.
1,
When is your birthday?
It's May 22nd.
그렇죠. 1 이거였죠. When is your birthday? 너희 생일은 언제야? It's May 22nd. 그랬어요. May 22nd 하면은 뭡니까? May 22nd 하면 5월 22일이 되는 거죠. 맞죠? 5월 22일. 1은 얘네요. 얘고. 자, 어디에 달려? 어디, 어디? 얘한테 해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뭘 해야 돼요? 뭘 넣어야 돼요? 2를 넣어야 되니까, birthday니까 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죠? 자, 그 다음 2.
2,
When is the field trip?
It's September 5th.
그렇죠. When is the field trip? 자, field trip이 언제야? 체험학습 언제야? It's September 5th라고 했어요. It's September 5th니까 뭐예요? 9월 5일. 맞죠? 그 다음에 이게 field trip이 뭐에 있었어요? A에 있었죠. 그러니까 A에 넣으면 되고요.
3.
When is your concert?
It's March 13th.
When is your concert? 너희 콘서트는 언제야? 공연은 언제야? It's March 13th 들어가 있어요. March 13th 하니까 얘가 되겠죠. 3월 13일이죠. 그리고 콘서트는 C가 나오는 거죠. 맞죠? 정답 확인. 그렇죠. 여러분들 대부분 다 맞았을 거라고 생각이 해요. 잘했으면 활짝 웃고, 하나 틀렸으면 그냥 웃고, 세 개 틀렸으면 울지 말고 다시 풀어봅시다. 아셨죠? 요거 누르면 다시 풀 수 있어요. 여기 회전 표시 누르면요. 아셨죠? 아이고 뭐야. 자, 그러면은 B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B로요. B. 그림의 상황에 맞게 친구와 대화해 봅시다가 아니라 이젠 여러분들 익숙해질만 했어요. 선생님하고 대화해 봅니다. 자, 먼저 number 1부터 한번 볼게요. Number 1이니까 sports day라는 게 나와 있고 wait라는 게 나와 있는 순간에 어떤 단어, 어떤 문장이 떠올라야 돼요? 어떤 표현이요? 그렇죠. I can't wait. 기다릴 수 없어. 막 이거죠. 그 다음에 여자친구는 지금 뭡니까? 6월 3일. 6월 3일이 영어로 뭐예요? June 3rd가 되겠죠. June 3rd. 그럼 우리 한번 대화 만들 수 있지 않겠어요? 한글로 만들면 뭡니까? 운동이 언제야? 6월 3일이야. 기다릴 수 없어. 이 정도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대화해 보세요. 선생님이 한번 남자가 돼볼 테니까 여러분들 여자친구가 돼보는 거죠. 자, 선생님 먼저 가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Ready? Go. When is sports day?
I can't wait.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번엔 여러분들이 남자가 되고 선생님이 여자가 돼 볼게요. 여자친구가. 자, 여러분들 먼저 합니다. Ready? Go. It's June 3rd. 그렇죠. Good job. 잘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number 2입니다. Number 2는 더 쉽네요. Number 2는 birthday하고 8월 20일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 조금 잠깐 봅시다. 자, birthday는 읽을 수 있어요. 8월 20일은 어떻게 합니까? August 20. 자, 이게 잘 봐야 된다. 자, 봐봐. August 20th 하지 않아요. August 20에다가 th 자, 20 써볼게요. 20야. 20가 20이지. 여기다가 th를 붙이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될까요? 20 되게 좀 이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게 두 개가 붙잖아요. 그럼 2n, 미안, 2n 선생님 글씨가 좀, 그 다음에 t 다음에 얘가 i로 바뀌어요. Y가 i로 바뀝니다. 이런 경우 좀 있어요. 그 다음에 th가 바로 붙지 않아요. 여기다 e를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발음도 약간 달라져요. 어떻게? 20th. 20th가 아니라 20th, 20, 자 봐, 20th가 된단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20th, 20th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ugust 20th 이렇게 될 거예요. 한번 발음 한번 나중에 원어민 발음 들어봐요. 알았죠? 자, 여튼 근데 이게 그러니까 문장은 쉬운데 발음이 좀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when is your birthday? 라고 했을 때 August 20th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너희들이 먼저 물어봐. 그럼 선생님이 대답해 줄게요. 자, when is your birthday? 시작. It's August 20th. 제발 여러분들이, 선생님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When is your birthday? 좋습니다. 꼭 따라 해야 돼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따라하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으로요. 특히 dialogue 2 잘 들어봐요.
1, When is sports day?
It's June 3rd.
I can't wait.
2.
When is your birthday? It's August 20th.
20th, 아예 20th도 아니야. 20th라고 해서 T 사운드를 더 약하게 만들어버리죠. 20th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8월 20일은 이렇게 발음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선생님하고 대화 잘했으면 여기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곰돌이 안에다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셨죠? 그럼 여러분 매우 잘한 겁니다. 자, 그러면 C로 갈게요. 이제 C로 가면 뭐겠어요? C로 가면 쓰기죠, 쓰기. 자, 쓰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 대화를 완성해 보는 건데 여러분들 한번 완성해 보세요. 시간 줄게요. 시간은 3분, 3분이면 충분하겠죠? Ready, go!
자, 3분의 시간을 줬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다 했으리라고 믿어요. 여러분들 온라인 할 때 이렇게 혼자 한다고 해서 막 안 하거나 이러지 않죠? 잘하죠, 여러분들. 네, 선생님 여러분들 믿습니다. I trust you. 좋아요. When is, 자, 이거는 딱 보니까 무슨 day예요? 그렇죠. Field trip이죠. F-I-E-L죠. Field, field. 그 다음에 trip이죠. Trip은 짧은 여행을 우리가 trip이라 그래요. 좀 긴 여행을 우리가 투어라고도 하죠. 왜 안 써질까요? 자, trip. 어머나. 예. 자, field trip. 그렇죠. 이제 써지죠. 자, is, 자, it's 뭐예요? Is 10월 12일이야. 12th. 그러면은 October죠. 10월이니까 이거 대문자로 써줘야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왜냐하면 그 뭐냐, 월 이름이나 요일은 고유명사니까 앞에 대문자로 써야 돼 하셨죠? 그래서 October 12th. 그 다음에 when is the talent show? 어려운 단어가 마구 나오고 있어요. Talent show is 언제예요? December 12월. December 언제입니까? 6th죠. 6th. 약간 여기서는 스 발음이 아니라 트 발음에 가까워요. 약간 트 발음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하면 나는 기다릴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겠죠. 뭐, 왜? 뭐가 틀렸을까? 가끔 이렇게 띠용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좀 놀래요. 뭐가 잘못된 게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봅시다.
When is the field trip? It's October 12th. When is the talent show?
It's December 6th.
I can't wait.
그렇죠. I can't wait까지 해서 끝나죠. 여러분, 디지털 교과서의 좋은 점 뭡니까? 원어민이 거의 안에 들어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여러분들 문장이 완성된 다음 눌러보면 항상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듣고 따라오고 듣고 따라오고 하면 이 디지털 교과서 하나만 가지고도 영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드디어 문장 바르게 완성했으면 예, 활짝 웃고, 뭐 적당히 했으면 웃고, 이거 했으면은 이러지 말고 다시 하기 이렇게 누르면 다시 할 수 있어요. 네, 동그라미 누르면 이렇게 반복해가지고 다시 한번 꼭 완성시켜봐서 항상 웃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이제 여러분들 레슨 3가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레슨 4가 들어갈 거예요. Reading time 넘어가고 How much are these pants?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꽤 재밌어하는 단원입니다. 예, 물건의 값을 물어보는 그런 단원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시간이 이제 남았으니까 have fun을 해보시고요.
도전 양공.
예, 오늘 도전 양궁입니다. 양궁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언제나 그렇듯이 단원평가 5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총괄평가 15문제가 나올 거예요. 레슨 1에서 레슨 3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디지털 교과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See you next time. Bye bye.